아, 여러분들 마이크 되십니까?
Hi hi.
아, 마이크 안 되시는구나.
우린 모두 군인이다.
저번에도 봤다고?
아무래도 플래그 구간이니까 자주 보나봐요.
어.
<clears throat>
<laughs>
운동 전에는 스트레칭 꼼꼼히 하는 걸 잊지 마세요.
영준이 오늘 으쓱으쓱하네.
어, 그러니까.
적의 공격까지 30초.
나가서 죽지 말고 잘해라.
오늘에서 만난 건 아니야.
<laughs>
영광스러운 전장에서 우리의 용기를 증명하세라.
나도 있을 것 같아.
계좌
한 거 귀여워.
정말 나와 있었나?
아니, 나 근데 맨날 듣는 소리라서.
하긴. <laughs> 너도 들은 것 같지, 듣보 얘기.
나는 거기 없었던 것 같아.
어, 위도 있다, 저쪽도. 위도 서열 정리 볼게요.
그래.
오, 나이스.
왜 죽어? 윈선, 윈선, 윈선.
전술적인 선택.
어, 깜짝이야, 씨.
윈선 포커싱, 윈선 포커싱.
윈선 필!
나이스.
아나 개피. 메르시도. 메르시 필.
아이고, 아까워. 한 번 막았다.
아니, 얘네가 에너지를 안 채워줘요. 위에 위도.
위도 필.
나가기 싫거든. 죽여.
쟤네가 못하네.
뭐다, 슈리가 잘하고 있거든?
알았어.
그건 맞습니다.
<laughs>
야, 릴라 필, 릴라 필.
병훈이 사회생활 잘하겠는데?
<laughs> 도망가다, 도망가.
바로 그냥.
네.
아니, 되게 잘하고 계시니까요. 쟤네 아무것도 못하잖아요. 입구 컷 당하잖아. 봐요, 또 죽었어.
그렇지.
네.
아, 내 구독자들 이러면 안 되는데.
안 될 것 같아. 한조 필, 한조 필, 한조 필, 도망감.
방벽 좀 때려라, 이것들아.
시원한 음료 필요한 사람 없나?
방벽 좀 때려줘. 에너지가 안 찬단 말이야.
릴라 또 도망가.
구독자 줄겠네.
방벽 좀 때려라, 이것들아.
한조 개피.
위에 위도.
아.
강화대.
애들 윈스턴.
야, 윈사. 윈사 필.
뭐 할 거 없는데?
<laughs>
방벽 좀 쳐라, 이것들아.
나한테 떴어.
어, 우측 누구야? 어우, 맥크리 라인으로
맥크리 컷.
오, 존나 어려.
잡았어.
싸워요.
우리 라인이 킹.
한조 우측 들어가면, 한조 우측 들어가.
위에 도는 거 조심.
위도 필, 위도 필. 아, 나 죽었어. 어째. 메르시랑 뽑고 있었어.
아이고.
진짜 P1이었어. 아, 근데 힐 먹고.
아, 나 놓쳤다. 어머.
됐나 본데요, 얘는.
아,
3층 올라갔다. 3층. 3층 디바.
어머, 맥크리. 라인 내려와, 난 내려와. 뒤로. 라인 뒤로 빼세요. 라인 내려와야 될 것 같은데요.
우리 아나님.
어, 거점.
네, 솔메 위도우에 디바 원데.
목표를 포착해.
아이고. 와, 나 죽겠다.
위도우 컷.
어디 계신데요, 지금? 저도 죽어가지고.
아나컷.
나이스, 나이스.
맥크리. 여기 맥크리 있다. 맥컷.
아이고.
살렸습니다, 방벽으로. 디바 포커싱 할게요.
아.
힐 주고 있어, 영준아.
디바 펑.
메르시컷.
오케이, 오케이. 와우.
제가 보살펴드리죠. 남은 시간
다 죽었어?
불쌍해.
정면, 정면 위도.
아, 안 돼! <laughs>
아이고, 아파.
어우, 방벽 좋아.
우리 아나 뽕 날렸어. 어떡해, 미안해.
어딨어, 위도.
얘네가 방벽을 안 때려줘요. 에너지가 안 차. 라인이다.
야, 애들 나 존나 쏴, 미친. 아,
어딨어요? 어디?
이거 아나, 우리 뒤쪽에 아나 있을 것 같아.
라인 궁 안 쓴 것, 라인 궁 안 썼지?
아나,
라인 궁 조심.
라인 이제 궁 켜서 오는 것 같다.
어, 와, 석양. 망했다, 이거. 위험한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디 있어, 아,
망치 석양 빠졌고.
라인 개피. 라인 힐 밴.
나이스.
쟤네 궁 다 빠졌어.
할만하다.
아, 나 죽었다.
쟤네 궁 없어. 좀만 막아봐. 나 곧 궁 나와.
위도우 컷, 위도우 컷, 2층 맥크리. 2층 맥, 2층 맥, 2층 맥, 2층 맥 프리딜.
확인, 확인.
목표를 포착했다.
라인 반피.
나이스!
좋아, 라인.
나이스. 와, 이걸? 아이고, 안 맞아.
설정했어.
나이스.
뭐야?
점수 0대 0. 공수 변경.
나도 이제 늙었군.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뭐하지, 이번엔?
멘탈 안 나갔는데?
아유, 뭐 이런 거 갖고 나가. 얼마나 옵치 많이 했을 거야.
<laughs> 아, 빨리 뚫어주세요.
야, 서운하겠다.
클랜 오라고 하고 싶은데.
세상아 기다려라. 트레이서가 간다. 하고 싶다. 꺼린이 근데 잠들었지.
자고 있어?
아, 그냥 잔다고 잤어?
공격
자는 거야?
응. 꺼린이 오늘 일찍 잔대. 넘나 피곤하대.
아, 대구 갔다 왔지.
아, 맞다.
아,
대구 갔다 왔구나.
안 와. <laughs> 안 와.
서강준 안 해. 서강준 갈게.
무시하세요? <laughs> 이제 정크랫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시메트라 있네?
어우씨, 배 아파.
내 소리 난다, 트레. 심해 오리사.
바스. 우주수비.
아, 바스 저거 개 아프네.
야, 얘네 조합 왜 이래?
오,
안 돼.
아, 이거 안 되겠는데?
어휴, 개 아파.
기도카. 아, 미쳤다.
와, 저거 어떻게.
다시 싸워볼까? 거점 점령 중.
와. 어! 개 아프다. 파라 들면 할 수 있을까?
카.
겐지 필요할 것 같은데, 이거는?
와, 바스.
바스 개피.
오, 와, 나이스.
바스카.
깜짝 나네.
짱임, 짱임.
들어가.
기도카. 됐지? 이제 믿어라, 진짜.
이거 순간이동.
나 발키리 중.
뭐야, 바스 궁이야?
아이,
안녕.
어, 못 듣는 줄 알았다.
쭈리가 있잖아.
다 따버렸어요, 위도우가.
제 찐따 새끼네.
응?
아, 뭐야, 얘가 뺐어.
어?
<laughs>
아스타 형 오셨네?
줄 알았더니.
예?
어이?
<laughs>
<laughs>